제주도는 약간 한국의 보물이라고 생각 들어요. 한라산 볼 수 있고 바다가 볼 수 있고 녹차밭 볼 수 있고 끝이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영어 강사 스펜서라고 합니다. 가장 예쁜 한국의 자연을 느껴본 적이 있는데 딱 제주도 가장 자연 많고 예쁜 풍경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가본 적이 있었는데 매번 가도 지루하지 않고 바다만 보면 뭔가 아, 상쾌해지고 뭐 자연도 볼 수 있고 깨끗한 공기 마시면서 너무 좋아요. 뭐 제가 들어본 적이 있는데 제주는 한국의 하와이라고 얘기 있어요. 하와이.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예쁘고 자연 많고 수영도 할 수 있고 맛있는 음식도 많고 한국에 있는 사람들도 제주도 많이 가고 뭐 추석 때, 설날 때, 휴가 때, 다른 나라 가고 싶지 않을 때 거의 제주도죠. 제주도는 약간 한국의 보물이라고 생각 들어요. 되게 너무 예쁘고 계속 그냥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일단 서울에서 비행기 타면 제주도는 한 시간 안에 가는 게 <laughs> 너무 좋고 너무 다른 나라 같아요. 이렇게 비행기 내려서 나무 보면 palm trees 있어요. 여행하러 왔다 <laughs> 이렇게 느낌 들을 수 있어요. 멋있는 거 차만 빌리면 제주도 이렇게 돌을 수 있고 바로 바닷가 앞에 도로라서 차 세우고 카페에서 차 한 잔 마시면서 바닷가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요. 제가 외국인으로서 제주에서 당연히 좋아하지만, 엄청 좋아하지만 불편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어요. 특히 제주도 사투리? 제주도 사투리는 되게 <laughs> 달라서
움직여 내게 뭔가 물에서 봐 세게.
뭐 만약에 제주 시장에 가보면 할머니랑 얘기하다가 그냥 멍 때려요. 이렇게 무슨 말씀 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고 그래서 그거는 약간 불편하고 약간 미안한 감도 느끼고 제가 이해 못하니까 약간 불편한 감이 있어요. 일단 제주는 유네스코에서도 인정받았으니까 다른 나라도 아마 인정하게 될 것 같아요. 궁금하기도 하고 뭐 제주에서 엄청 예쁜 장소 많아서 뭐 한라산 볼 수 있고 바다가 볼 수 있고 녹차밭 볼 수 있고 끝이 없어요. 그래서 자연 되게 다양하니까 아마 사람들이 가게 되고 싶은 것 같아요.
음, 가본 적이 있어요, 여기는.
가본 적 있어요?
근데 이름이 기억하지 않아요. <laughs> 아까 봤던데 서귀포에 있어요. 그거는 알고 있어요. 여기. 여기는 서귀포인데 서귀포 안에는 약간 관광객을 위한 장소이지만 되게 바닷가 잘 볼 수 있는 장소예요. 음, 모르겠어요. Palm trees.
검은 색깔 돌.
아, 그 할아버지 본 적이 있죠. 당연하죠. 그거는 들었는데 코 만지면 애가 나오는 거죠. 그거는 들었을 때 조금 웃겼어요. 뭔가 좀 야하고. <laughs> 근데 아무튼 약간 돌 할아버지는 되게 귀여우시니까 좋아요.
스펜서님 만졌어요?
아, 안 만졌어요. 약간 무서우니까 <laughs> 아직 애기 낳고 싶지 않아서. <laughs> 아, 여, 이 스태츄는 해녀죠. 제주에서 해녀 되게 유명한 곳인데 그래서 제주에서 여자들이 되게 세다고, 특히 할머니들이 되게 세다고 들었는데 그거 되게 좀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아, 저는 여기 와본 적이 있는데 여기는 아마 제주시? 제주시는 약간 부산이랑 느낌 비슷해요. 뭔가 해변 앞이고 술집, 식당, 어른들이 막 놀고 있는 도시라서 뭔가 부산이랑 좀 비슷해요, 느낌. 오, 역시. <laughs> 제주도 싱싱하고 맛있는 생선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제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생선이 칼치, 칼치 조림이고 고등어. 고등어 너무 좋아하고 제주도 매번 갈 때는 무조건 고등어 구이 먹어야 돼요. 미국에서 거의 구이로 구워서 먹거나 아니면 튀겨서 거의 그렇게 먹는데 뭐 일단 갈치조림 먹어보면 와, 바닷가 <laughs> 약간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. 아, 오설록. 오설록도 좋아요. 오설록 가보면 맛있는 것도 먹고 마시고 그리고 밖에서 녹차밭 있어서 되게 좋고 사진 많이 찍었어요. <laughs> 음, 잘 만들었네요. 제주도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가장 생각나는 거 당연히 해변이고 바닷가, 그리고 그런 특이한 돌, 화강암 돌 되게 멋있고 제주 밖에 볼 수 없어서 그거 가장 생각 먼저 나타나요. So, not really me fifty-five said, I've been there. It is so beautiful. My parents also went there for their honeymoon thirty-two years ago. 어, 저도 신혼여행 <laughs> 가보고 싶어요. 그래서 부모님도 신혼여행으로 삼십이 년 전에 가보셨고, 뭐 이 사람도 가봤는데 되게 예쁘다고 하네요. 맞아요, 예뻐요. So, Ben Froyo Bro one one two four said, I've been there before, a lovely place. 가본 적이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고. And someone else said, get in boys, we're going to <laughs> K-pop country. <laughs> 이거 좀 웃겨요. Get in boys는 약간 가자고, 차 타자고, <laughs> K-pop 나라 <laughs> 갈 거라고. 너무 예쁜 장소라서 어, 인정. 뭐 예쁜 장소예요.
약간 근데 진짜 케이팝이 유명한가 봐요.
엄청 유명하죠. 이제는 비티에스 덕분에 비티에스랑 블랙핑크 장난 아니에요. 이제는 사람들이 나이 많아도 알고 있고 하, 외국 할아버지 할머니라도 잘 알고 계실걸. 예쁜 사진이랑 영상 잘 봤으니까 또 가고 싶어요. 고등어 구이 <laughs> 기다리고 있어요, 저를. 안 가봤던데 너무 아쉬우니까 너무 좋은 데 많아서 다시 가고 싶어요. 네, 제가 오늘은 한국에서 있는 제주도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한국의 보물이라서 안 가보셨으면 한번 가보시고, 그리고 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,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안녕.